하루 1분 철학. 인생이 너무 버거울 때 인생 명언. 인생이 버겁다고 느껴질 때 그건 당신이 진심을 다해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가끔은 하루하루가 너무 무겁습니다. 숨을 쉬는 것조차 피곤하고 작은 일 하나에도 마음이 쏟아져 버립니다. 해야 할 일, 지켜야 할 관계, 감당해야 할 현실, 모두 한꺼번에 밀려와 버릴 때 우리는 묻습니다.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할까? 하지만 버거움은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. 그건 당신이 진심으로 무언가를 해내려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버겁지 않거든요. 고통이 있다는 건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. 핵심, 명언. 견디는 자에게는 언젠가 결과가 찾아온다. 바닥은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다는 뜻이다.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. 살다 보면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위대한 날이 있다. 인생은 한 번에 모든 걸 이길 수 있는 전쟁이 아닙니다. 하루를 버텨내는 것, 그것만으로 충분히 대단합니다. 당신이 멈춘 게 아니라 잠시 숨을 고르는 중입니다. 이 쉼표의 순간이 내일의 문장으로 이어질 거예요. 버거운 날일수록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. 나는 아직 버티고 있다. 그러니 이미 잘하고 있다. 마무리. 오늘의 무게가 아무리 버겁더라도 그 무게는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. 오늘 하루 포기 대신 한 걸음을 선택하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